황영웅 가수 청자축제 출연 확정 축하 메시지. 황영웅 가수의 강진청자축제 출연 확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일정이 아니라 다시 한번 노래로 인사드리는 소중한 자리라 생각합니다. 기다림의 시간은 길었습니다. 그 시간 속에서 많은 이야기와 여러 시선이 오갔습니다. 하지만 결국 가수를 증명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무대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. 강진청자축제는 전통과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뜻깊은 자리입니다. 그 무대에 황영웅 가수의 이름이 오른다는 것은 이미 하나의 의미 있는 출발입니다. 가수님께 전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, 노래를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 진심은 반드시 전해질 것이라고. 그리고 팬 여러분께도 말씀드립니다. 기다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나 그 기다림이 있었기에 이번 무대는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. 응원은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의 한결같은 마음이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. 무대 위에서 흘러나올 노래, 그리고 그 노래를 믿고 들어주는 마음입니다. 화려함보다 진심이, 속도보다 꾸준함이 더 오래 남습니다. 강진의 밤하늘 아래에서 황영웅 가수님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 순간만큼은 오직 노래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출연 확정을 축하드립니다. 무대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늘 노래에서 출발합니다. 응원합니다.